평택시의회는 10월 18일 시의회 2층 본회의장에서 제2차 본회의를 끝으로 8일간 이어진 제252회 임시회 의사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시의회는 이날 제2차 본회의에서 윤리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, 평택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설치를 상설화하여 구성 및 운영을 위한 평택시의회 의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,
평택시의회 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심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은 김승겸 의원께서 대표 발의하였으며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상설화하여 구성 및 운영하고 일부 상임위 소관 직제 순서 및 오탈자를 수정하기 위해 개정하려는 것입니다. 본 위원회에서는 필요성이 있다고 심사하고 조례안 내용 중 일부를 수정하여 수정 가결하였습니다.
의원 발의 조례안 4건, 집행부 제출 조례안 21건을 보고하여 1건 철회, 총 24건 중 원안 가결 21건, 수정 가결 3건, 철회 1건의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. 이번 임시회 회기 동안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2024년도 주요 업무 보고 청취를 통해 소관 부서별 중점 추진 과제 등을 면밀히 살펴보고 시민 복리 증진 및 효과적인 시정 추진을 위한 대안을 제시했습니다. 이윤화 의원은 7분 자유 반언을 통해 세교 지하차도가 불안하다는 주제로 세교 지하차도 침수 피해 원인을 분석하고 도시개발사업 부지 내 빗물 흡수 설치, 평택시 우수관로 관망도 구축, 평택시 저류지 전수조사 등으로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. 강정구 의장은 이번 임시회기 동안 주요 업무 보고 청취와 조례안 등 주요 안건 심사에 심혈을 기울여 주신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며 성실하게 자료 준비와 답변에 임해주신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린다고 전하며 제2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했습니다. 미디어평택 차영수입니다.